천구백팔 년 십이월의 어느 날 상제님께서는 백지 한 장에 자축인 묘진 사오 미신 유수레갑을 평정 무기경신 임계 이십사 방위 글자를 둥글게 적으시고 그 중심에 혈식천추 도덕군자라는 글을 쓰셨습니다. 상제님은 천지가 간방에서 시작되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십사 방위에서 동시에 이루어졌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씀은 동양의 전통 우주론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동양 우주론에 따르면 무극과 태극에서 양의 사상, 팔괘가 나오고 이들이 다시 방위 개념으로 확장되며 이십사 방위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이는 우주가 특정 방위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십사 방위가 한꺼번에 이루어졌다는 상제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와 유사하게 현대과학의 빅뱅 이론에서도 우주가 특정한 한 지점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모든 방향에서 동시에 팽창하며 형성되었다고 설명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상제님의 말씀과 현대과학의 개념이 유사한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제님께서는 또 다른 가르침을 통해 이것이 남조선 백길이니라. 혈식천추 도덕군자가 배를 몰고 전명숙이 도사공이 된다. 그 군자신이 천추 동안 혈식하며 만인의 추앙을 받는 것은 모두 일심에 있다. 그러므로 일심을 가진 자만이 이 배를 탈 수 있다. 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혈식천추 도덕군자는 도덕적 완전성을 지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며 오랜 세월 동안 제사를 받는 군자를 의미합니다. 이 군자들이 이끄는 배는 후천 청화세계로 향하는 배이며 그 배를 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심을 갖추어야 합니다. 일심이란 단순히 하나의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편견이나 사심이 없는 순수하고 정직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는 상제님께 대한 깊은 신심과 도심을 포함한 넓은 개념으로 도덕적으로 올바르고 흔들림 없이 자신을 수행하는 굳건한 마음을 뜻합니다. 이러한 일심을 지니고 있는 자만이 후천 선경으로 향하는 배를 탈 수 있으며 이는 상제님께서 강조하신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인간의 복록은 내가 맡았으나 이를 맡길 자리가 없어 한스럽다. 이는 일심을 가진 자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일심을 가진 자만이 상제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일심을 가진 자에게는 지체 없이 베풀어 주리라 는 상제님의 말씀은 일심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심은 단순한 마음가짐을 넘어 도덕적 완전성과 깊은 신심을 필요로 하며 이러한 일심을 통해서만이 후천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상제님의 말씀에 따르면 일심을 가진 자는 강력한 힘을 지니며 그 마음이 진실하게 집중되었을 때 큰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심의 중요성은 상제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깊이 새겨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상제님께서 강조하신 일심의 중요성은 그분의 가르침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일심은 단순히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는 상태를 넘어 도덕적 정직성과 진실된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일심이 없이는 진정한 수행과 깨달음을 이룰 수 없으며, 일심은 곧 도덕적 상태로서 인간의 본성을 바르게 이끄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일심을 가진 자만이 후천 선경으로 향하는 배를 탈 수 있다고 강조하셨으며, 이는 일심이 도덕적 완전성을 이루는 데 필수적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일심은 상제님께 대한 깊은 신심과 도심을 포함합니다. 이는 단순히 종교적 열정이나 믿음의 표현을 넘어 도덕적 삶과 연결된 심오한 정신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일심을 가진 자는 자신을 도덕적으로 완성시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그 결과로 후천의 선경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일심의 중요성은 현대 사회에서 더욱 중요해지며 일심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도덕적 중심을 유지하고 진정한 자기 완성과 깨달음을 이룰 수 있습니다. 상제님께서 일심을 강조하신 이유는 그것이 공동체의 안정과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일심을 가진 자들이 모인 공동체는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사회적 조화를 이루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는 일심이 개인을 넘어 사회 전체의 윤리적 기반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임을 나타냅니다. 상제님께서 일심을 가진 자는 한 손가락을 튕겨도 능히 만 리 밖에 있는 군함을 물리치리라 고 말씀하신 것은 일심의 힘이 그만큼 강력하고 그 영향력이 멀리까지 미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일심을 가진 자는 내면에서 오는 강력한 힘으로 외부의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상제님께서 가르치신 일심의 중요성은 도덕적 완전성, 공동체의 안정, 그리고 개인의 정신적 성장을 아우르는 핵심 개념입니다. 일심은 인간이 올바른 길을 걸으며 진정한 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덕목입니다. 상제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들은 이러한 일심을 통해 자신을 수양하고 후천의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